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제작되어 미국으로 수입되는 영화에 대해 100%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4일 자신의 트루소셜을 통해 미국 상무부와 무역대표부에 외국에서 제작되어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영화에 100% 관세를 부과하는 절차를 즉시 시작하도록 승인한다고 밝혔는데요. 트럼프 대통령은 할리우드를 비롯한 미국 내 여러 지역이 황폐화되고 있다며 다른 국가들이 공동으로 노력하고 있어 이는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월 배우 안젤리나 졸리의 아버지이자 미국 원로 배우 존 보이트와 영화 로키, 람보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배우 실베스터 스탤론, 리시레폰 시리즈와 브레이브하트 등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 멜 깁슨 등을 할리우드 특별대사로 지명하고 이들 3명은 나의 눈과 귀가 될 것이며 나는 이들이 제안하는 것을 실행할 것이라고 밝혔었는데요. 미국이 그렇듯이 할리우드는 다시 한번 황금기를 맞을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